안녕하십니까, 로이입니다. 소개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자, 리플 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모두가 현재 시점에서 매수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은 뭐라고요? 자, 기회라고 합니다. 자, 이게 오늘 오후에 나왔던 뉴스인데요. 자, 현재 시점 리플 코인 오르고 있습니까? 다시 하락 압력을 받았죠. 자, 어제 날짜로 올랐던 부분이 다시 오늘 날짜로 하락 압력, 리플뿐만 아니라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어젯밤에 올랐던 부분을 오늘 또 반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뭘까요? 비트코인도 그렇고 리플도 그렇고 이더리움도 그렇고 미국 증시 그리고 국내 증시 모두가 다 같이 영향을 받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말 그대로 대외적인 이벤트가 전반적인 시장을 크게 압박하고 있는 모습에서 조금씩 조금씩 반등의 기미가 이제 보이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그냥 곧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오늘 날짜로 또 한번 조정 구간을 가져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왜 이런 모습을 반복적으로 보여줄까요? 자, 우리 떨어진다, 올랐다, 자, 이런 부분에 엄청 민감하게 반응하는 게 아니라 현재 시점은 어느 위치에 있는지 먼저 체크를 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삼천이백 원을 사이에 두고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여러 번 반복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박스권 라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뭡니까? 지금 단가에 지지 라인을 만들어 놓은 움직임을 계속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왜 이런 지지 라인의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냐? 당연하겠지만 대외적인 이벤트 뭐가 있다라고 했습니까? 자, 첫 번째 에이아이의 거품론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언제 끝납니까? 자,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하게 되면 실적이 예상치와 동일하게 나온다 하더라도 에이아이 거품론에 완벽하게 이제 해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또한 뭐가 있습니까? 십이월 달 미국의 금리 결정 어떻게 될지 모르죠. 지금 그 부분은 우리가 인하로 예상을 했다가 현재는 어때요? 동결로 예상하고 있다. 자, 이러한 부분이 시장의 변동성을 줄 만한 요인들입니다. 자, 근데 이 요인들이 이제는 점차 해소가 되고 있는 시점을 만들어가고 있고요. 자, 그러한 과정에서 지금처럼 삼천이백 원을 사이에 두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서 보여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라인은 확실한 지지력을 테스트받고 있는 시점이다라고 우리는 판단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우선 이 뉴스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어, 드려보겠습니다. 자, 어떤 뉴스입니까?
자, 비트코인 현행 저점을 찍고 반등력을 가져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일시적인 조정일 뿐이고 십이월 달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시월 달, 십일월 달 이 두 달 정말 힘든 구간, 아직까지도 힘든 구간입니다. 근데 십이월 달에는 연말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말씀 여러 번 드렸습니다. 자, 불확실성들이 확실하게 해소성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시장은 이것보다 호재는 없습니다. 불확실성이 가장 큰 악재이고요. 이런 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 확실성을 갖고 움직이는 게 강력한 호재성 이벤트로 바뀔 수밖에 없다라는 걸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한 부분에서 우리가 어, 어떠한 대응 전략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될까요? 자, 다음 뉴스 보시면 XRP 리플 코인 밀려도 다시 일어선다. 자, 뭔 말입니까? 밀려도 다시 올라가고요. 밀려도 다시 올라간다는 말입니다. 자, 떨어져도 올라가고 떨어져도 올라가고 이 말입니다. 자, 이러한 부분은 단기적인 흐름의 반전 가능성을 주목받고 있는데, 자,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 완벽한 바닥 구간에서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도 그리고 알트코인도 동반 상승력을 보였던 게 언제입니까? 어제였고, 그리고 오늘 날짜로 소폭 상승했다가 다시 한번 하락, 그러한 부분들이 반복적으로 만들어진다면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겠습니까? 강력한 지지 라인과 강력한 저항 구간을 만드는 시점이라는 거. 자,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 또한 투자의 관점을 새롭게 가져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어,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지속적으로 리플 코인의 모멘텀은 수없이 들으셨을 겁니다. 자, 모멘텀 뭐가 있습니까? 자, 첫 번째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두 번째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기대감 있죠. 자, 하나씩 보게 되면, 자, 이 이티에프는 펀드예요. 펀드는 개인의 자금만으로 운영이 될 수가 없고요. 무조건 고래라고 하는 세력, 즉 기업과 기관의 자금이 유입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어, 이 이티에프가 상장이 되었고 수많은 고래들의 자금력이 유입이 되었죠. 자, 그것만으로도 리플 코인의 기본적인 바탕에 투자를 하고 있는 고래의 움직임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뭐가 있습니까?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은 뭡니까? 어, 미국의 달러와 일 대일로 연동이 됩니다. 자, 미국이라는 나라 입장에서는 달러를 발행하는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이 스테이블 코인이 어, 상승시켜서 자신들의 달러의 가치를 더욱더 어, 키우겠죠. 자, 미국은 절대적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을 들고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했습니까? 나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 미국이란 나라가 가상자산 시장의 수도가 될 것이고, 뭐요? 이티에프부터 스테이블 코인까지 완벽하게 우리 미국이란 나라가 선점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이야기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고요. 자, 그 이유가 리플 코인의 모멘텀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걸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서 우리는 어떠한 대응 전략을 가져갈까? 떨어진다 해서 매도하고 올라간다 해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안정적인 지지와 저항 구간을 체크하면서 우리의 매수, 매도, 그리고 대응 전략, 그리고 어, 비중 관리까지 확실한 수익권을 만들기 위해서 어떠한 과정이 필요한지를 전략적으로 대응이 필요하다는 걸 오늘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링크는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어떠한 링크를 클릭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먼저 넣어 드릴 거고요. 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저희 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실시간 매수와 매도, 비중관리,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함께해서 안정적인 투자 함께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영상도 무료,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입니다. 자, 이 모든 부분 뭐라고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과 자, 링크만 한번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안정적인 수익 실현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XRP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의 이티에프가 폭발적인 확장력을 가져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번엔 진짜 대세 상승으로 이어질 것인가? 자, 왜? 우리가 그렇게나 기다렸던 자, 이 이티에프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떨어졌습니다. 떨어진 주된 이유가 대외적인 이벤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한 가지 뭐가 있습니까? 많이들 들으셨을 겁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환경은 엑스알피만 있었죠. 근데 이제는 XRP 이티에프라고 하는 투자 상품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고래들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자, 투자 자금이 분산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엑스알피에도, 어, 엑스알피에 투자했던 자금이 이제는 XRP 이티에프 쪽으로 자금이 쏠려 들어갈 가능성이 높죠. 자, 이건 어떤 걸 말합니까? 자, 분산 투자라고 합니다.
자, 투자의 분산이라고도 하죠. 자, 우리가 분산 투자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부동산, 주식, 채권, 그리고 가상자산에 투자한다. 자, 왜 이렇게 분산할까요? 당연하겠지만 안정적인 투자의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이 분산 투자예요. 자, 오랫동안 자, 이 부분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들 어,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이티에프가 나왔으니까 리플에서 돈이 빠져나간다. 그러면 리플은 영영 안 오르는 거 아닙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세요. 자, 아니죠. 자, 이티에프는 뭐예요? 펀드예요. 펀드에 기초자산이 있어요. 자, 그게 뭡니까? 리플입니다. 자, 리플이 올라가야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오른다는 환경이 만들어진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폭발적인 확장이라고 말씀드렸죠. 얼마입니까? 리플 spot 이티에프가 첫날 얼마입니까? 이억 사천오백만 달러가 유입이 됐습니다. 자, 강력한 출발을 보여준 게 누굽니까? 엑스알피 spot 이티에프라는 거. 자, 이억 사천오백만 달러. 정말 어마어마한 자금이 유입된 현재 시장에 환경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한 부분을 통해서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자, 약세는 완벽한 페이크였다. 자, 리플 이티에프에 공급 흡수만 있었다라고 한다면 자, 이십사 달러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물론 현재 시점 얼마입니까? 삼천오백 원도 못 갔고 삼천이백 원도 왔다 갔다 하면서 떨어졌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자, 물론 지금으로서는 상상할 수가 없죠. 자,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엑스알피. 자, 엑스알피 이전에 사 년 동안 어디에 있었습니까? 천 원입니다. 천 원. 천 원대 라인에 천 원을 돌파하지 못했던 게 누굽니까? 리플이었습니다. 자, 불과 작년 십일월 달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삼천 원대를 훌쩍 넘었죠. 자, 물론 이 단가가 많이 올라간 단가는 아닙니다. 이제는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거야. 자, 그런 의미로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확실하게 모멘텀이 살아있고 상승의 재료가 충분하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그 단가를 찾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자리를 찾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자 함이라는 걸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처럼 시장의 변동성을, 변동성을 주는 요인들이 여러 가지 있지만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만 나오게 되면 시장은 확실한 안도감, 즉 안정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왜 이 엔비, 어, 엔비디아가 뭡니까? 엔비디아는 에이아이의 대장입니다. 대장. 에이아이의 대장인데 최근에 이 에이아이가 뭐라고 합니까? 거품이 있다라고 하니까 시장이 어때요? 하락해요. 거품이 있는지 없는지 어, 확인은 언제 합니까?
십일월 십구일입니다. 미국 날짜로. 자, 그러면 우리나라 날짜로는 이십 일입니다. 내일입니다. 자, 그 이유가 어, 실적이 나와야 이제 확인이 되죠. 자, 우리나라는 이제 이십 일 날 나오기 때문에 이제 내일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어, 시장은 선반영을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선반영을 한다라고 했죠. 자, 근데 실적이 이제 나와야 확인하기 전에 왜 떨어질까요? 근데 그 이유가 뭡니까? 선반영을 한다라는 거라고 했습니다. 자, 시장의 가장 안 좋은 방향을 먼저 반영받는다. 이 선반영입니다. 자, 이게 십일월 십구일 오늘 날짜로 실적이 발표가 있는데요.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이십일 날 어, 실적이 발표된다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실적 발표에서 예측치가 동일하게 나왔어. 그러면 어닝 서프라이즈가 또 발생을 할 겁니다. 자, 그럼 어때요? 거품론 나왔던 건 한꺼번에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자, 거품론이 들어간다면 어떻습니까? 자, 이것 때문에 떨어진 건 올라야 되겠죠. 자, 이게 선반영을 확실하게 확인하고 넘어가는 거, 확실성을 갖고 넘어가는 거, 그게 이 뜻이라는 걸 여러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금리가 있죠. 금리가 현재 시점 어떻게 예상합니까? 자, 동결을 예, 어, 오십일 점 일 퍼센트가 동결로, 그리고 사십팔 점 구 퍼센트가 인하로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십이월 달 금리 결정이에요. 자, 십이월 달 금리 결정인데 왜 지금부터 이렇게 난리를 치냐? 당연하겠죠. 자, 십이월 금리 발표하고 시장이 충격을 먹, 먹으면 막 떨어지는 걸, 어, 시장이 원할까요? 원하지 않죠. 이건 당연한 이치입니다. 자, 십이월 달 금리 결정을 지금부터 영향을 받는 거예요. 자, 왜 시장의 충격을, 어, 완화시키기 위해서 사실상 동결이랑 인하랑 얼마 차이 안 나죠, 지금. 자, 물론 시장에서는 인하를 예상했기 때문에 투자 자금이 더 많이 늘어났을 거예요. 근데 갑자기 동결을 할 수도 있어. 그럼 어때요? 시장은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충격 받은 걸 지금 시장의 단가로 그대로 영향을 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결과는 언제 나옵니까? 십이월 달입니다. 그러면 금리 또한 선반영 받는 이유가 뭐라고 했죠? 시장의 충격을 덜 주기 위해서 십이월 달에 이미 동결할 것으로 예상해서 충격을 지금 받았어요. 자, 금리가 나오면 확실성을 있게 각, 어, 확실성을 어, 갖고 가야죠. 이제, 어, 이게 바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는 확실성 있는 시장이라는 걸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음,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자, 물론 그 전까지 여러 경제 지표를 보면서 우리 또한 투자에 대응을 해야 되겠죠. 그냥 가만히 매수했으니까 올라갈 때까지 기다릴 거야. 이게 투자입니까? 이건 적금이죠. 투자가 아닙니다. 자, 우리가 어, 한다는 투자는 어떤 겁니까? 확실한 지지와 확실한 저항 구간을 체크하면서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과 그 다음에 신규 매수 타이밍, 아니면 나는 저점에서 매수했어. 지금 수익이 충분해. 그러면 비중을 떨어내야죠. 팔기 전까지 수익 아니고요. 또한 팔기 전까지 손실도 아닙니다. 자, 지금은 시장이 출렁이는 가운데, 이 가운데 있어요. 자, 우리 또한 이 부분을 확실하게 알고 투자를 어, 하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해되시죠? 엑스알피 리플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먼저 넣어 드릴 거고요. 그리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저희 정보 공유방 들어오셔서 실시간 매수와 매도, 비중관리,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함께해서 안정적인 투자 함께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영상도 무료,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 이 모든 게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상단에 따봉 버튼과 링크만 한번 클릭하셔서 저와 함께 안정적인 수익 실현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